사진은 관악산 둘레길이고요. 관악 구간입니다. 사당역에서 신림역까지 지하철은 가깝지만 코스는 십육 킬로미터나 되는 산길을 걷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이만 칠백육십오 일 관악산 둘레길 관악 구간 건우봉도 들렸고요. 서울시 칠십오 산 중에 하나입니다. 일일만보 천팔백오십오 일, Daily 퍼즐 이천사백사십사 일. 구간 자체가 길어요. 십육 점 삼 킬로미터, 획득고도 칠백오십 나왔고요. 근데 이제 안내로는 오백 미터, 십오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시-, 실제로는 좀 더 길게 나왔습니다. 사당에서 출발해가지고 인헌공 강감찬 길을 걷습니다. 코스가 좋습니다. 관악산 공원이죠. 여기는 예, 서울대 정문을 지나서 삼성산 구간이고요. 관악산 둘레길. 이제 건우봉 가는 어, 이게 상당히 이렇게 뚝방길 같이 생겼는데 좋습니다. 하늘공원, 보명어린이공원 여기 지나서 예, 도로로 들어섭니다. 신림역 부근에서 마무리 짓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입니다.